안녕하세요, 섬진강 도도입니다. 섬진강 도도가 어제 이제 9월 30일 금어기 전에 장어를 갖다가 두 마리 잡았어요. 오전에 잡은 거는 죽어가지고 어제 저녁에 들어와가지고 급냉을 시켜놔고 한 마리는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살아있는데 이걸 갖다가 오늘 포를 떠가지고 한번 구워 먹어보려고 포 뜨고 장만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못합니다. 잘 못하지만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막 냉장고에서 끄집어냈습니다. 이제 이걸 갖다가 해동을 시키는데 수돗물로 해가지고 해동을 시키면 되거든요. 일단 해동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동을 일단 시간이 되겠네요. 장어가 제법 크죠. 오리지널 민물 자연산입니다. 자연산. 금어기 끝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두 마리 남해가서 잡았습니다. 남해가서 해동시켜가지고 일단 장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어가 이제 해동이 다 되었어요. 딱 장어가 해동이 다 됐는데, 여기 해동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포를 뜨기 위해서는 약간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고정을 시켜주기 위해서는 이제 약간 도라이버 같은 거 하겠으면 돼요. 도라이버 같은 거. 섬진강 도도 같은 경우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옆에 보시면은 지느러미가 있습니다. 지느러미가. 요 지느러미 주위를 칼로 썰면 뼈가 딱 걸려요. 그럼 거기서 약간 한 1에서 1.5cm 정도 해가지고 쭉 당기면 되거든요. 당기면 되는데 이 칼이 잘 들지 않아 가지고, 자, 우리 시중에 파는 도토칼 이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상태에서 이제 안에 여기 보면 이 간이고 이 내장이거든요. 내장이고 쓸개도 이 안에 들어있고, 쓸개가 위에 있네. 이제 손으로 이렇게 뜯어내주면 됩니다. 이 사시미 칼 같은 그런 거 가지고 해가지고 쫙 당기면 끝나는데, 저도 아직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피치스 근무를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요거 이제 뼈를 이제 골라낼 텐데 뼈를 일단 끊어줘야 되겠죠. 끊어준 다음에 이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뼈만 싹 골라내면 됩니다. 뼈가 이렇게 골라졌다 입니까? 이러면은 코는 완전히 뜯어진 상태입니다. 빼고 머리하고 몸통하고 분리하고 뼈는 뼈대로 이런 식으로 골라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붙이거든요. 뼈에 이제 붙어있는 피 같은 것도 좀 제거를 해주고 소금을 좀 넣어가지고 세척을 해야 됩니다. 장어 뼈는 튀겨가지고 먹고, 몸통은 구워서 먹고, 장어 내장도 들기름 넣고 해가지고 볶아서 먹고, 그다음에 썰개는 소주병 한 병 따가지고 썰개 잡아 해가지고 끓여가지고 톡 해가지고 썰개주로 먹고, 장어머리도 튀겨서 먹고, 그 다음에 간도 들기름 넣고 튀겨서 먹는 게거든요. 튀겨서 먹는다기보다도 볶아가지고 끓여가지고 끓여가 먹으면 짭조름하게 해가지고 술안주로 최고입니다. 최고. 이쪽에 있는 게 장어 썰개입니다. 썰개. 장어 썰개인데 이게 살아있던 게 아니라서 하룻밤 죽어있던 게 돼가지고 썰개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있는 것 같으면 소주병 안에 딱 끓여면 되는데, 장어가 내장이 크지가 않아요. 이마밖에 안 되는데 장어 힘 보면은 대단해. 이렇게 요게 장어 간입니다. 장어 간. 장어는 들기름에 약간 해가지고 먹으면 장어는 사실은 보면은 꼬리를 먹으면 한 마리 다 먹었다고 하는데 사실 그게 아니고, 장어 내장하고 쓸개주하고 먹으면은 진짜 통째로 한 마리 먹는 거 똑같아요. 쓸개하고, 쓸개는 그냥 먹으면 좋으니까 조청에 꼬리를 타가지고 쓸개주하고 먹으면은 장어 한 마리 다 먹는 거. 장어 간입니다. 장어 간. 자, 내장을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장 손질할 때는 가위 하나 있는데, 아, 이게 참게를 먹었네. 참게. 참게 새끼네. 참게 먹었네. 참게. 참게 맞죠? 참게 발, 참게 입. 장어 있는 곳에는 참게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참게 있는 데는 다슬기가 살아있고, 다슬기가 많고, 다슬기 많은 데는 참게가 있고, 참게 있는 데는 민물장어가 있거든요. 포인트 잘 찾아가셔가지고 잡으면 돼요. 근데 이제 10월 달부터 내년 3월 말까지 장어를 못 잡아요. 금어기 들어갔거든요. 지금 잡으러 가면은 불법이 불법. 그 현지 주민들이 신고를 해보게 되면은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그것도 잘 보고 가야 돼요. 금어기 딱 풀렸을 때. 그때는 뭐 경찰이 와도 경찰도 제재를 못합니다. 현지 주민들이 그리 해도 뭐 참게를 갖다가 방류해가 키운다느니 뭐니 해도 그거는 국가 하천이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 참게하고 민물 새우하고 엄청 잘 먹어요. 아이고, 섬진강도도 그 장어 잡을 때 미끼로 쓴 지렁이까지. 이 장어 잡아낼 때 미꾸라지 3마리 뺏기고, 그 다음에 지렁이 1마리 뺏기고, 마지막에 이제 미꾸라지 잡아가 잡아냈거든요. 20분 동안 씨름했습니다. 이거. 내장은 소금을 가지고. 옛날 사람들은 싹 다 내장하고 쓸개하고 딱 버리거든요. 고기만 먹거든. 진짜배기는 다 버려버린다고. 근데 진짜배기는 작은 내장하고 쓸개하고가 진짜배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작은 머리. 자, 손질이 끝났습니다. 장어 한 7자 사이즈 가까이 되는 건데, 이 원래 길이가 7자는 안 되는 것 같고 몸통을 봤을 때는 7자 사이즈더라고요. 두 마리. 장어 두 마리 장만했습니다. 또 한 마리 지금 살아있고.
따들기 하고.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섬진강 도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